이번 주 일요일 날 마트 문 여나?
마트는 안 닫지, 문이.
왜 안 닫어?
쉬는 날 있잖아요, 주말에. 마트.
그래?
마트 한 번도 안 가봤어?
예, 살아서 한 번도 안 가봤어요.
한국 사람이에요?
만족하세요?
한국 사람이에요?
응.
한국 사람이에요?
어, 한국 사람 아니야. 만족하니?
어느 나라, 어느 나라 사람?
만주 사람이야?
베트남 사람인데요?
베트남 어디 사람인데요?
하노이.
거기 뭐가 유명해요?
하노이가 유명하지, 뭐. 하노이의 석탑. 이걸 바보로 하나?
하고 봤잖아요.
하노이 옆에 하와이 있냐?
예.
하동군 있어요.
아, 대형마트들은 2주에 한 번씩 문 닫나? 시장 활성화 때문에. 야, 사회에 대해서 굉장히 잘하시네.
그,
맞네. 시장 활성화를 위해서.
얼마나 오래된 건데 그걸 이제 알았냐?
야, 한국 사람 아닙니다.
<laughs> 그거 엄청 오래됐는데.
마트 한 번도 안 가봤어요. 됐죠?
마트가 뭔 줄 알아요?
뭔데?
먹는 거예요.
맛있어?
마원 다음이 마투야.
아, 1, 2, 3, 4인가요, 그러면? <laughs> 1, 2, 1, 2, 3, 4.
<laughs>
캠프 간다고? 또 까오가?
진짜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르겠다. <laughs> 존나 대화를 하긴 하는데 존나 무의미한 대화.
의식의 흐름대로
<laughs> 그냥 이거는 각자 뇌가 시키는 대로 하는 거야.
살아있으니까 말한다.
<laughs> 그 본능으로 내가 생각하고 말하는 게 아니고.
아, 이거 또 여기 다 떨어지겠네, 부두에.
카오 간다.